고조선의 허구. 삼국의 시조는 누구일까? 우리가 배운 역사에서 국조는 단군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과 한국의 기록에는 삼국의 시조가 누구로 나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4대 사학이 주장하는 고조선 영토의 대부분을 차지한 고구려의 시조는 누구일까요? 자, 중국 기록에 의하면 진서제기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에 고구려는 전욱 고양씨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모영훈의 조부 화는 고구려에서 갈라진 무리로 스스로 말하기를 고양씨의 먼 후예라고 했다. 그래서 고를 씨로 삼았다. 삼국사기에는 고구려 시조가 두 명으로 나옵니다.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광개토왕에는 진서의 기록과 같이 고구려가 전욱 고양의 먼 후손이라고 나오고, 삼국사기 백제본기 의자왕에는 이와 달리 제곡 고신의 후손으로 나옵니다. 둘 다 이제 고가 들어가니까 이런 오류가 생긴 것으로 보이는데, 중국 기록과 일치하는 고구려 본기의 기록을 우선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욱 고양을 고구려 고씨의 시조로 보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제곡 고신이 사기 오제본기에 나오는 오제에 속하기는 하는데요. 이 제곡 고신이 일만리를 다스렸다는 기록은 없어요. 전욱 고양은 일만리를 다스린 기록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북방민족이 전욱 고양을 시조로 삼거든요. 그리고 제곡 고신보다 전욱 고양이 더 먼저이기 때문에 전욱 고양을 고구려의 시조로 보는 것이 더 옳다고 봅니다. 삼국유사에는 단군이 국조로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고구려가 단군의 자손이다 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단군이 전욱 고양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시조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전욱 고양이 단군보다 몇백 년 전 사람이거든요. 근데 고씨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단군이 고씨라면 전욱 고양의 후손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전욱 고양이 동이족이냐, 그거를 먼저 따져봐야겠죠.
근데 전욱고양이 동이족이다 라고 꼭 집어서 기록한 것은 없어요. 근데 족보를 따져보면 전욱고양이 동이족이라는 게 나오죠. 맹자의 순임금이 동이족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사기 오제본기에는 족보가 나오는데 헌원의 차남이 창의예요. 그리고 이 창의의 아들이 전욱고양입니다. 그리고 후손들을 거쳐서 순임금의 아버지인 고수가 있고 고수의 아들로 제순, 순임금이 나오죠. 사기 족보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다면 맹자가 순임금이 동이족이라고 했으니까 그 조상들은 당연히 동이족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욱고양이 동이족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전욱고양이나 헌원이 한족의 시조다 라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삼국사기나 삼국유사나 다 먼 후대의 일이고 고구려 사람들이 남긴 기록이 있죠. 호태왕비, 광개토 대왕비라는 것인데요. 잠시 보겠습니다. 옛날 시조 추모왕이 나라를 창건하시었다. 북부여에서 나왔는데 천제의 아들이요 어머니는 하백녀이다. 길에서 부여의 엄리대수에 이르렀다. 왕이 나루에 이르러 말하길 나는 황천의 아들이고 어머니는 하백녀인 추모왕이다. 나를 위해 갈대를 엮고 거북은 떠올라라 하니 소리에 응하여 갈대가 이어지고 거북이 떠올랐다. 그러한 연후에 건너가고 쭉쭉쭉쭉 그 다음에 전하여 17대손에 이르러 국강상 광개토 경평 안호 태왕이 18세 왕의 자리에 오르니 영락태왕이라 불렀다. 당시 고구려 사람들의 기록에 의해도 고구려는 단군의 자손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추모는 뭐라고 했어요? 황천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이 황천이란 건 하느님이거든요. 중국 기록에 공자의 말을 전한 대대래기라는 책에 헌원이 용을 타고 승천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신이 됐다는 건데 이 황천이 헌원을 말을 하는 거예요. 추모는 스스로 황천의 아들이라고 밝혔고 이 호태왕비에는 뭐라고 나와요? 천제의 아들이라고 나오죠. 천제는 하느님이잖아요. 헌원이 승천했기 때문에 천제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헌원의 손자가 누구예요? 전욱 고양이죠. 그래서 고씨성을 가지게 된 거죠. 헌원은 희씨성이거든요. 헌원은 희씨성이고 전욱 고양은 고씨성이면 서로 성이 다르니까 다른 집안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옛날에는 족보라는 게 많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시대는 족보를 만들어가는 시기예요. 그래서 어느 땅에 봉했을 때 그 땅의 이름을 따라서 성씨를 하사를 했어요. 그래서 헌원의 자손들이 성씨가 다 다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고씨가 되는 거겠죠. 만약 천자의 의미로 단군이란 칭호가 군자국 때부터 사용되어 부여를 거쳐 고구려 때도 사용되었다면 호태왕비의 천재지자가 아닌 삼국유사처럼 단군지자로 나왔을 것입니다. 단군 만들어진 신화 58쪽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신들을 천재의 자손이라 믿었던 고구려인에게서 단군에 대한 신앙의 흔적을 찾기란 어렵다. 같은 책 43쪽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고려 중엽까지는 단군에 대한 인식이 미약하여 민간 사이에서는 그 믿음을 확인할 수 없다. 몽골이라는 외세의 침략을 받자 비로소 단군에 대한 믿음이 생겼고 이것은 민족의 대동단결 의식을 깨우쳐 국난을 극복하는 힘으로 작용했다. 추모가 해모수의 아들이므로 해주몽이라는 주장도 있으나 북부여를 세운 해모수의 아들이 해부루이고 부루의 양자가 금화이고 유아부인은 해모수의 꿰매에 빠져 임신했기 때문에 부친인 하백에 의해 쫓겨나 수십 년간 뱃속에서 기르다가 금화왕을 따라 궁으로 들어가 낳으니 알이었고 그 알에서 추모가 태어났다는 것인데 이치에 맞지 않아 이는 부여의 동명성왕 설화를 추모의 것으로 바꾸면서 족보에 이상이 생긴 것으로 보이기에 호태왕비에 나온 천재지자, 황천지자는 해모수의 아들이라기보다 군자국 천자인 선인왕검 헌원의 후손이라는 뜻으로 보아야 합니다. 백봉이 쓴 삼일신고 부연세에 고려 때 징기스칸의 몽골 침입에 의해 전통신교의 경장과 고적이 화를 당했다고 하는데 대진국인 발해의 3대 문왕 때 보관된 삼일신고와 삼일신고서에도 단군은 전혀 안 나오고 하느님 일신과 천조에 대해서만 나오므로 단군의 후손이라는 단군이 국조라는 기록은 사대사학에 의해 날조된 것이라 보아야 합니다.
우리 본교의 경전과 고적이 기아곤씨 징기스칸의 화를 당해 묻혀버렸으니 이 어찌 한탄할 일이 아니겠는가. 불초 백봉은 올봄 3월에 다행히도 하느님의 감흥을 받아 태백산 옛 제단터에서 문왕 3년 석함 속에 복원해 두었던 삼일신고를 발굴하였다. 그렇다면 단군의 후손은 백제에 있을까요? 백제는 부여를 성씨로 삼았는데요. 이게 추모의 자식들이 세운 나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씨로 하고는 싶은데 고구려에서 떨어져 나와서 사이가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원래의 성씨인 부여를 성씨로 삼은 거예요. 북부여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부여를 성씨로 삼은 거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신라인들의 조상은 단군일까요? 삼국사기 김유신 열전에 가야 출신인 김유신 장군의 묘비명에 가야 김씨가 단군보다 수백 년 전의 인물이며 서방백제로 알려진 소금천씨의 후손이라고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고구려, 신라, 백제가 전부 다 단군의 자손이 아닌 단군보다 훨씬 몇백 년 전 이전의 사람들을 조상으로 삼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군이 소금천이나 전욱고양의 후손이라면 그거는 말이 될 수가 있겠죠. 중시조로서는 가능할 수 있어도 시조로 볼 수는 없습니다. 신라 사람들이 스스로 이르기를 소금천씨의 후예이므로 성을 김이라 한다고 하였으며 김유신 비문에도 헌원의 후예요 소호의 자손이라 하였으니 남가야의 시조 수로와 신라는 같은 성씨였다. 삼국사기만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요. 중국에서 발견된 금석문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당나라에 살았던 신라인 김씨 부인의 행적을 기록한 대당고 김씨 부인 묘명이라는 비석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나와요. 태상천자께서 나라를 태평하게 하시고 집안을 열어 드러내셨으니 이름하여 소씨 금천이라 하니 이분이 곧 우리 집안이 성씨를 받게 된 세조시다. 신라 김씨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 중에 하나가 청나라인데요. 청나라 때에 쓰여진 만주 원류고라는 책에 이렇게 나옵니다. 나의 황조가 얻은 성은 애신강라씨라 한다. 우리나라 말로 금을 애신이라고 하니 금나라와 같은 갈래라는 증거가 된다고 하겠다. 금나라도 고려에서 나왔다고 했거든요. 고려는 신라, 통일신라가 무너진 다음에 세워졌죠. 그래서 같은 줄기란 말이에요. 한족의 국가가 아니에요. 금나라와 청나라는 우리 조상들이 세운 나라지 한족이 세운 나라가 아닙니다. 청나라 황조가 대외적으로 사용한 성씨는 애신강라이지만 내부적으로는 김씨를 썼다고 합니다. 살펴보았듯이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과 중국에 세워졌던 북연, 금나라, 청나라 모두 단군을 시조로 삼지 않았고 단군보다 몇백 년 전 인물들이며 제사장급 단군보다 지위가 몇 단계 높았던 대감의 지위에 오른 전흑고양과 소호금천을 시조로 삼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둘은 헌원의 자손입니다. 사기 오제본기에도 헌원이 시조로 되어 있고 삼국사기에도 헌원의 후예라고 했으니 이때까지는 헌원을 국조로 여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헌원의 후예이니 삼국사기의 선의왕검은 단군이 아닌 용을 타고 등선했다는 헌원이며 중왕국 1만리를 다스린 순임금의 조상이며 세계통일을 한 군자국의 일대 천자인 창제 헌원입니다. 이렇게 양국의 기록이 헌원을 군자국의 국조로 여겼습니다. 그러다가 몽골 침입 후 사대주의가 생기면서 오제의 역사를 헌납하고 요임금 때 단군을 국조로, 천자국인 군자국이 아닌 제사장인 단군의 고조선을 국가의 기원으로 삼는 역사 왜곡이 일어난 것입니다. 식민사학은 단군을 부정하고 사대사학은 헌원이 국조라는 것을 부정하며 왜곡하고 있어 둘 다 정통사학에서 크게 벗어나 있습니다. 댓글에 보면 치우가 시조다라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현재 한반도에 사는 사람들의 족보를 보면요, 김씨가 가장 많죠. 김씨 족보에는 소금천이 시조라고 나옵니다. 치우가 시조인 족보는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한국 사람들 족보에 치우가 시조가 아닌데 어떻게 치우가 국조가 되겠습니까? 4대 사학서인 환단고기만 믿고 치우가 시조라고 주장하는 것은 족보라는 또 다른 역사 기록을 무시하는 주장일 뿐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